샬롬, 오월 일일 주간 목회서신입니다. 저는 이번 한 주간 이제 기도와 묵상 주간으로 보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아쉬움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나 자신에게, 적어도 나 자신에게 대한 기도 응답에 대해서는 매우 무기력합니까? 여러분, 기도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 소통하게 되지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번잡하고 혼란스러웠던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점점 선명하게 알게 되고, 또 그렇게 알아가는 것을 통해 기꺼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나의 기도의 제목과 나의 소원과 맞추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한 번 기도하고 응답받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아주 오랜 기간 기도해야만 응답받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했는데 아직 응답이 없다고, 기도했는데 기도한 대로 되어지지 않았다고 여러분 실망되고 낙담되어 있습니까? 기도는, 이 기도는 단어로 이행시를 지어보면 이럴 것 같습니다. 기도, 기, 기다리고 기다리는 것이 기도다. 도, 도착할 때까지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이 임할 때까지 기도를 멈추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뜨겁게 기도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기도의 끈을 꼭 붙잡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시는 것을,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한 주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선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멘. 아브라함과 롯은 그들의 고향에서부터 한 몸처럼 움직인 삼촌과 조카이지요. 긴 타향 여행을 하여, 여행을 하였고 또 지금 타향살이를 함께 하고 있으니 서로에 대한 의지, 서로에 대한 끈끈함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함께 동고동락하며 함께 어려움들을 극복해 왔는데, 자, 오늘 말씀에서는 아담과 롯이 서로 부유하게 되고 부자가 되고 나니 생각지 못했던 갈등, 경쟁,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초지는 한정돼 있고 우물도 한정돼 있는데 가축은 늘어나고, 게다가 그곳에 함께 거주하며 이미 살고 있던 가나안인, 브리스인 이 사람들과도 경쟁하면서 가축을 먹이고 또 길러내야 되니 보통 민감하고 예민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먹고 사는 현실적인 문제이니 참 어렵지요. 자, 이런 상황에서 아브라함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신의 재산을 지키고 자신의 가축을 지키는 것에 관심을 두었다면 어떻게 해서든 롯과의 관계에서 롯을 굴복시키고 혹은 롯의 불만을 짓눌러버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쉬웠겠지요. 그럴 만한 능력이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지요. 아브라함에게는 충분한 그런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 대목에서 아브라함과 롯의 갈등, 다툼, 이 문제 앞에서 아브라함이 주목하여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화목이었습니다. 화평이었습니다. 그것이 본질이었어요. 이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이제 여러 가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롯에게 초지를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양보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화평을 지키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롯에게 기꺼이 양보합니다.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와 같은 선택을 아브라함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두말할 것 없이 삼촌과 조카 사이에 화평이 지켜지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롯이 먼저 선택하는 것을 통해 자기 자신에게 불이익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선택권을 조카에게 내어주는 선택을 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말을 지키는 선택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하라 라고 했을 때 참 어처구니 없게도 롯은 냉큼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땅을 선택합니다. 좀 정신이 있는 사람이요, 또 은혜를 아는 사람이라면 선택권을 삼촌에게 다시 양보하거나 혹은 눈에 보았을 때 좀 덜 좋은 쪽을 선택해야 맞을 텐데 롯은 자신의 욕심대로 실리를 쫓아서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합니다. 자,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아브라, 아브라함으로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라고 역정을 내면서 처음부터 모든 것을 뒤집어 버릴 수도 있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이 말한 대로 그렇게 행동합니다. 그렇게 행동합니다. 그래서 롯이 자신이 선택한 소알 지방으로 동쪽으로 먼저 옮겨 떠나가게 됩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브라함은 사실 그냥 지금 사는 그곳에 그대로 정주해서 살 수도 있습니다. 뭐 긴 세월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곳에서 이미 어느 정도 터전을 일구었고 또 재산도 늘어났기 때문에 영향력도 생기고 그냥 조카만 멀리 떠나버리면 문제가 아브라함에게서는 해결되지요. 하지만 조카만 떼어내버리고 아브라함은 그냥 그 전에 있다면 조카의 입장에서는 삼촌에게 배신당한 것과 같지요. 전혀 화평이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조카가 새로운 땅을 향해 떠나가듯이 아브라함도 새로운 땅으로 떠나가야 맞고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겠다고 처음부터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디로 떠나갑니까? 헤브론으로 떠나가게 됩니다. 삼촌으로서 조카 롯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지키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선택권을 양보하였고 그리고 자신이 한 말 그대로 실천하였습니다. 자신이 손해보고 자신이 희생하고 자신이 수고한 것을 통해 화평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 지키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화평을 지키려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내 후손들에게 다 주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며 혹시 생각나는 갈등과 반목의 현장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다툼의 어떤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옳고 그름의 문제 혹은 신앙 불신앙의 문제가 아니라면 오늘 아브라함처럼 화평 하나만을 생각하면서 통 크게 양보하고 희생하고 수고하는 편에 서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살아가면서 한 번이라도, 큰 거 한 번이라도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행하시는지, 사람은 내게 갚아주지 못하고 사람은 나를 배신하고 사람은 나를 떠나가지만 하나님께서는 놀랍도록 갚아주신다는 것을 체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기도하시면서 그리고 화평이라는 본질을 지켜내는 그것을 위해 삶의 선택을 다양하게 열어놓을 줄 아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한 주간 우리가 은혜 나눌 찬양은 생명 주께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우리 주님 안에서 활짝 웃어요.